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옥에 갇히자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메시아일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셨어요. 보지 못하는 사람이 보고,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진다고 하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가장 큰 증거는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에요. 지금 하늘나라는 날마다 커지고 있어요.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차지할 거예요. 모든 의심을 버리고 예수님을 힘있게 믿으세요.